CG뉴스 5월 첫 번째 소식 영상입니다. 다들 연휴 잘 보내셨나요? 5월에도 재미난 소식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지난번에 언급드렸던 마야 요정 소아님이 운영하시는 마야 전문 커뮤니티 카페 카뮤 카페가 오픈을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카페 오픈 기념 기프티콘 증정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요. 마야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과 같은 존재가 되리라 생각되는군요. 두 번째 소식은 지난번에 열렸던 넵쇼 2019에 관한 내용인데요. DVNEST에서 넵쇼 2019를 정리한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아래 링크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5월 9일에 신제품 방송기술 세미나를 진행을 하는데 여기에서도 넵쇼 2019 및 다양한 내용을 다룬다고 하는군요. 사전 등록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은 4월에 진행되었던 NDC 다시보기 소식인데요. 홈페이지에서는 다시보기 내용이 2018년부터 올라오지 않았는데 슬라이드쉐어 사이트에 관련 정보가 올라왔네요. 발굴되지 않은 한국 게임의 역사라는 내용으로 한국 게임의 역사 필자이신 게임 개발자 오영욱님께서 발표하신 자료가 올라왔습니다. 참석하지 못했던 분들은 꼭 보시길 권해드리고요. 다음 소식은 VFX Supervisor Timothy Hanson 씨가 진행하는 webinar인데 특이하게 한국 건축물에 관련된 webinar를 진행하는 듯 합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5월 8일 새벽 3시에 진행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해 주세요. Substance Alchemist가 2019년 4월 18일에 새 버전이 릴리즈가 되었는데 이 얘기를 꺼내는 이유는 이번 Unite Seoul 2019의 Unity-substance Live Link 및 Alchemist 소개를 Substance TA 김인호님께서 맡으셨다고 합니다. 마야, Nuke, 그리고 후디니를 위한 무료 씬 매니저 tool을 소개합니다. Tik이라고 하는데 씬 관리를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tool이라고 하는군요. 다음은 발차기 에센스 소식입니다. 오늘 5월 7일부터 임홍찬님의 캐릭터 버스트 모델링 에센스가 진행이 되고 5월 9일부터는 김형록님의 Lighting Classes 에센스 강좌가 시작되며 5월 18일부터는 유진님의 언리얼 코딩 도전하기 에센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에센스 강좌는 무료니까 많이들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는 애프터 이펙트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유용하실 애프터 이펙트 튜토리얼 50가지를 소개합니다. 하루에 한 편씩 보시면서 여러분의 모션 스킬을 키워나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크라우드 펀딩 텀블벅에서 재미난 펀딩들이 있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웹툰 상생 프로젝트 우리 조상님들의 헤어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스케치업으로 웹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에셋을 제작해 펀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폰트에 관련된 책 펀딩입니다. 디자이너 30명에게 물었습니다. 어떤 폰트를 많이 썼나요? 20대 후반에서 40대 후반의 디자이너 30명에게 많이 쓴 폰트들을 물은 내용을 담았다고 합니다. 저는 관심이 있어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책을 받게 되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FITC TORONTO 2019 행사 타이틀 영상을 소개합니다. 시네마 4D 유저라면 잘 아실 비플이 참가하여 작업한 영상입니다. 비플 특유의 감성을 잘 보여주는 타이틀 영상이고요. 다음 소개해드릴 영상은 OFFF 2019 Main Title 영상입니다. 창의적인 길에 대한 명상이며 진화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고난과 불편함을 겪어야 한다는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영상 작업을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들려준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마지막 소식은 마이크로소프트 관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유튜브 채널에 다음과 같이 모바일 증강현실 기반 마인크래프트 티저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5월 17일 런칭된다고 하니 5월 17일 이후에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